순정남 지올 엄친아 온다. 정해인이 새로운 티비엔 토일 드라마 엄마 친구 아들에서 설레는 연기 변신을 예고했다. 드라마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키고 있는 이 작품은 정해인의 첫 로맨틱 코미디 도전이기도 하다. 일 일 엄마 친구 아들 측은 엄친아 최승효로 변신한 정해인의 스틸컷을 공개하며 그의 완벽한 비주얼과 매력을 선보였다. 엄마 친구 아들은 인생을 재부팅하려는 여자와 그녀의 살아있는 흑역사, 즉 엄마 친구 아들이 벌이는 파란만장한 동네 한바퀴 로맨스를 그린다. 이 드라마는 서로의 흑역사 기록기인 소꿈남녀 최승효, 정해인 와 배성류, 정소민 가 인생의 교차로에서 재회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통해 유쾌한 웃음과 따뜻한 설렘을 선사할 예정이다. 특히 갯마을 차차차로 힐링 로코의 계보를 잇고 있는 유재원 감독과 신하은 작가의 재회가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정해인의 첫 로맨틱 코미디라는 점에서 어느 때보다 뜨거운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정해인은 외모, 성격, 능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엄친아 최승효 역을 맡았다. 그는 건축사 사무소의 대표이자 주목받는 젊은 건축가로 그의 평화로운 일상은 배성류의 컴백으로 위험천만한 버그가 발생한다. 첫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사진에서 최승효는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수트핏과 비주얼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다. 건축가로서 실력과 명성을 쌓아가고 있는 최승효는 그야말로 성공 가도를 달리는 중이다. 특히 환한 미소로 밝은 에너지와 건강미를 발산하는 그의 과거도 베일을 벗으며 이목을 집중시킨다. 국가대표로 선발된 전도유망한 수영선수 출신이었던 것, 최승효가 그 시절의 꿈을 포기하고 지금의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 이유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더한다. 정해인은 엄마 친구 아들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대본 자체만으로도 재미있었다. 유재원 감독님께서 연출하신 작품들도 즐겨봐왔고 정소민 배우와도 함께 호흡을 맞춰보고 싶었다라며 최승효는 강단 있는 외유내강의 인물이다. 대본에 빠져서 읽다 보니 자연스럽게 캐릭터를 구축하고 상상하며 연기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새로운 작품에 도전할 때는 항상 설렘과 두려움이 함께 있는 것 같다. 이번에는 로맨틱 코미디 장르다 보니 확실히 촬영장에서도 웃을 일이 많았고 밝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서 좋았다라고 첫 로맨틱 코미디 연기에 도전하는 소감을 전했다. 정해인의 로맨틱 코미디 도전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올 상반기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군 첫사랑 순정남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상반기 티비엔 드라마의 흥행에는 순정남 캐릭터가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의 나인우, 선재없고 튀어의 변우석, 눈물의 여왕의 김수현 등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다. 하반기 티비엔 월화드라마 우연일까? 가 최종엽을 앞세웠지만 시청률 부진에 빠지면서 상반기 순정남 열풍을 이어받지 못한 상황에서 시들해진 순정남이다. 이에 정해인이 순정남이 아닌 엄친아로 새로운 열풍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순정남에 빠져있던 시청자들을 엄친아의 매력에 빠뜨릴 정해인의 활약상이 기대된다. 정해인의 하반기 활약에 대한 기대감도 높다. 그는 엄마 친구 아들이 방송 중인 구월의 영화 베테랑 이 블로 스크린에서도 관객들과 만날 예정이다. 엄마 친구 아들과 구월 십삼일 개봉하는 베테랑 이 분에서 전혀 다른 캐릭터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에 티비와 극장가를 휩쓰는 쌍끌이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한편 엄마 친구 아들은 오는 십칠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첫 방송된다. 정해인의 새로운 연기 변신이 기대되는 가운데 그의 엄친아 매력이 얼마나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주목된다.